오늘 도저히 못 가겠네. 아, 말도 안 돼! 아, 너무 배고파. 아, 일어나 죽겠어. 빨리 뭘 먹어야겠다. 아, 먹을 게 없네. 그냥 과자나 먹어야겠다.
짱이야, 뭐해?
나 너무 배고파가지고 이것만 조금 먹으려고.
내 이거 하나만 주라.
안 돼, 이거 다 내 거야.
너 그러다 배탈 난다.
배탈? 난 그런 거 난 적 없는데. 이거 다 먹어도 건강한데. 그래서 이거 다 먹을 건데.
너 키즈카페 갈 준비는 다 했어?
키즈 카페? 아, 맞다. 아니, 뭐 이거 다 먹고 하면 되지. 배불러. 그러면 나 이제 키즈 카페 갈 준비하고 올게. 응. 아, 분명 아까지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.
짱이야! 준비 다 했어?
아니, 나 배가 너무 아파.
우리 같이 키즈카페에서 놀자고 했잖아.
아, 맞다. 아니야, 나 갈 수 있어. 나 갈래. 나.
아니야, 너 아프잖아. 짱이야, 짱이야, 괜찮아? 짱이야, 이제 정신 차렸어?
어떻게 된 거야?
의사 선생님이 왔다 가셨어.
진짜?
밥도 먹지 말고 흰죽만 먹으래.
아, 진짜. 이게 얼마만에 노는 거였는데. 아, 진짜 다 났다. 이거 배고파. 엄마, 밥 주세요. 배고파요. 네? 아, 이거 말고 흰죽 싫단 말이에요.
그래도 오늘 하루 정도는 조심해야지.
아, 맛 없어요. 이제 다 나왔단 말이에요. 맛있는 거 주세요. 맛있는 거. 이거 안 먹을래. 이거 엄마 먹어.
으휴, 알았어.
아싸. 우와, 그래, 역시 이런 걸 먹어야지. 내가 여태 이런 걸 못 먹었다니. 이 말고. 잘 먹었다. 역시 흰죽 같은 거 말고 이런 걸 먹어야 힘이 나지. 잘 먹었습니다.
짱이야, 이제 학교 가야지.
배가 다시 아픈 것 같다. 배야. 하기 싫은 공부를 안 하려면 이 방법밖에 없지.
늦었어. 빨리빨리 좀 먹어.
빨리 먹고 있어요. 학교 나가야겠다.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어, 차 조심하고.
네. 아유, 머리야. 아무래도 못 갈 것 같은데.
으휴, 엄마가 선생님한테 말해놓을 테니까 오늘은 집에서 쉬어.
네. 아싸. 오늘도 놀아야지. 보면 꾸르잼 봐야지.
문제집 좀 풀어야 하지 않니? 너무 많이 밀린 것 같은데.
네. 아, 재미도 없어. 아, 엄청 많이 남았는데. 좀 더. 발 아파. 팔이 너무 아픈데. 아파. 아파. 어떡하지? 학원 갈 시간인데 팔도 아프고 오늘은 다리까지 아파서 학원을 도저히 못 가겠네. <laughs> 아, 완전 웃기다. <laughs>
짱이 어딨니? 학원 가야지.
학원이요? 아, 아직 너무 아픈데 막 머리도 아프고 배도 아프고 막 다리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아직 다 아프단 말이에요. 아, 아파서 못 가겠다. 아, 아파.
짱이 너 오늘은 진짜 병원에 한번 가봐야겠어.
병원 싫어요. 안 갈래. 병원 싫어.
어디가 아파서 왔어요?
배도 조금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다리도 아파서.
한번 볼게요.
그럼 이거 한번 풀어봐도 되죠? 자, 한번 재볼게요. 심호흡 주세요. 아주 큰 병이네요.
큰 병이요? 그럼 저 어떡해요?
저희 병원에 있는 주사를 맞으면 돼요.
주사요? 아, 싫은데.
이건 머리를 안 아프게 하는 주사, 이건 팔이랑 다리를 안 아프게 하는 주사, 이건 배를 안 아프는 주사. 다 맞아야겠네.
아, 그건 안 되는데. 아, 말도 안 돼!